예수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어, 당시에 갈릴리 지방의 작은 도시 나사렛에 살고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거의 북쪽이라고 할 수 있죠. 북쪽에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가 있는데 그 안으로 서쪽으로 깊이 들어가면 조그만 동네 하나가 나옵니다. 어, 당시 비씨 사 년 전에 가이사, 우리 보통 케사르라고 하죠. 어, 가이사가 가이사 아구스도가 있었는데 호적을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가이사의 통치 아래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셉은 유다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는 유다 땅에 살고 있어야 원칙이죠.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게 땅을 다 배분을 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남쪽이 유다 지파인데 원래 거기 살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호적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나 베들레헴으로 와야 되는데 원래는 자기 동네에 살고 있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기 동네에 살지 못하고 떠나서 가장 북쪽 지방에 있는 나사렛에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사렛과 그 지역은 신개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발 지역. 그 개발 지역으로 가서 돈을 벌려고 열심히 일하고 어느 정도 부도 쌓고 이렇게 살았다고 보는 거죠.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에는 사람들이 머물 수가 없어요. 자꾸 떠나는 것이죠. 이 사람도 떠나고 저 사람도 떠나고 다 떠나는 거죠. 원래는 거기에 자리 잡고 살아야 되는데 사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역시 요셉도 떠나서 그 북쪽 지방에 가서 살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아기를 갖게 됐죠, 마리아가. 당시에 황제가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내리니까 어, 자기가 원래 유다 지파 사람이고 또 다윗의 후손이니까 베들레헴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내려오게 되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베들레헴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이 베들레헴. 왜 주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셨는가? 베들레헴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간 이후에 역사를 쫙 제가 살펴봤는데 베들레헴에서 정말 주목할 만한 두각을 나타내는 일이 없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많은 사람이 그 앞에 지나가다가 울며 지나간 것 외에 뭐 별로 뭐 특별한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일이 베들레헴에는 거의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다 나라의 역사를 정리하면서 베드로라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가 얼마나 등장하고 있는가 횟수를 조사를 해보니까 별로 등장을 안 해요. 그러니까 거의 소외된 지역이다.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는 곳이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약 사백 년간 지도를 살펴보면 베들레헴의 지명이 나오지도 않아요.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베들레헴은 소외된 지역이고 아무도 관심이 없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베들레헴 하면 괜찮은 줄 알고 있지만 바벨론 포로 이후에 거기는 완전히 버려진 동네였었다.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까지도 그 믿음의 사람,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얼마나 믿음의 사람입니까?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조차도 자기의 고향에 머물 수가 없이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곳이 베들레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소외된 동네죠. 영적으로도 소외된 동네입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믿음이라도 좋아야 되거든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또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은 믿음조차도 없는 동네. 베들레헴에서 무슨 믿음에 있는 모습을 여러분이 성경에서 찾아봤습니까? 베들레헴은 영적으로 소외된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동방의 박사들이 헤롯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 나라에 지금 왕이 태어났는데 어디 계십니까? 그러니까 이 헤롯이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서 당시에 가까이 있는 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습니다. 불러가지고 지금 동방의 박사들이 지금 뭐 그리스도가 났다고 그러는데 한번 너희들 뭐 이거 진짜냐? 그리고 제사장들하고 서기관들한테 물어봤더니 뭐라고 대답합니까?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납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성경을 알고 또 믿음으로 이걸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당시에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들어갔더니 시므온이라는 사람과 안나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시므온이 예수님을 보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 아들이 메시아고 이 아들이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광고를 하지 않았는데 이 아들을 안고 성전에 들어갔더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었던 이런 사람이 그 어린 아이를 보면서 이 어린 아이가 메시아인 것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루살렘 안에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안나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에서도 아셀지파 안나 선지자가 나타나는데 이 사람은 무려 나이가 팔십사 세가 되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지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날마다 성전에서 기도하고 금식하며 그리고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었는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면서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이가 바로 그리스도다. 이 아이가 메시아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이다. 이것을 안나 선지자가 나이 많으신 그분이 이야기를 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안에는 제사장이나 또 서기관이나 남자나 여자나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탄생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 뭐 여기에 나타난 사람만 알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장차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이것을 예루살렘 사람들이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에 가셨습니다. 거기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이 배에 이렇게 있는데 임신한 상태로 베들레헴에 갔는데 아무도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무도 몰라요. 지금 그리고 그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울음소리를 터뜨리고 그 동네의 아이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는데도 그 울음을 들으면서 그 울음소리가 이게 메시아의 울음소리인 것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은 영적이 되면 말하는 것만 들어봐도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 이 사람이 영적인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말만 들어봐도 말만 들어봐도 이 사람 속에 혈기가 가득한지 이 사람이 게으름뱅인지 말소리만 들어봐도 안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가 울음을 터뜨렸을 때 영적이었다고 하면 어떤 사람 하나라도 나타나서 내가 메시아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메시아의 울음소리를 내가 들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동굴 속으로 왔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에 있을 때에도 알아보는 사람도 없고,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에도 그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서 베들레헴 그 물가에서 우물가에서 물을 떠다가 그 아이를 씻기우고 이것을 하는 것을 보면서도 그 아이가 메시아인 것을 알지 못하는 이 무지몽매한 영적으로 어두운 이런 베들레헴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지요. 베들레헴은 또 애정이 결핍한 동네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고향을 방문했습니다. 고향을 방문했을 때 예수님의 뱃속에 있었죠. 거기 가자마자 아기를 낳지 않았습니까? 만삭이죠. 그 만삭의 몸으로 그곳에 왔는데 어느 사람 하나도 우리 고향 사람 왔구나. 원래 여기에 살던 사람인데 이 동네가 여러 가지로 어렵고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떠나가셨는데 호적하러 오셨군요. 그리고 자기의 방 하나를 얼마든지 내놓을 수 있죠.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그런 정도의 애정과 사랑과 이웃을 정말 아끼고 친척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없겠어요? 그런데 그거 다 친척 아닙니까? 베들레헴은 친척이에요, 친척 다. 그런데 아무도 방 하나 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은 정말 형편없는 도시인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낙후되고 정치적으로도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영적으로도 형편없고 사랑까지도 결여된, 친척도 알아보지 못하고 나그네에게 잠자리 하나 제공하지 않는, 모든 것을 보더라도 형편없는 그러한 곳이 베들레헴인 거예요. 동족의식도 없어요. 지금 유다지파이기 때문에 거기 온 거 아닙니까? 유다지파가 아니면, 거기가 고향이 아니면 거기 어떻게 왔겠습니까? 자기들끼리 다 알아요. 베들레헴에는 사는 사람이 몇, 몇백 명 안 돼요. 그거 다 알아요. 저 집에 젓가락 몇 개 있고, 저 집에 누구누구 계열이고, 저 사람 할아버지가 누구고 다 알아요. 그런데 요셉이 그곳에 방문했을 때 어떤 사람도 우리가 다 유다지파다, 우리가 다 한 민족이다, 우리가 다 이런 로마의 핍박 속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난세를 극복해야 될, 우리 다 같은 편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놀랍게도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이죠. 지파라는 어떤 의식도 없고 민족 의식도 없는, 형편없는 그런 동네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데는 사람이 살 수가 없죠. 사람이 살 수 있는 데가 있고 살 수 없는 데가 있어요. 왜 베들레헴은 떠나는 사람만 있습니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도 없고 물질도 없고 영적인 것도 없고 정치적인 능력도 없고 내세울 만한 것도 없고 살아도 재미도 없고 동족의식도 없고 뭐 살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우리 역사적으로 볼 때, 실질적으로 볼 때, 영적으로 볼 때 살 만한 값어치가 있나요? 베들레헴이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곳에 태어나신 거예요. 이런 형편없는 곳에 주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주님이 마구간, 이스라엘 나라의 마구간은 동굴이지요. 주님이 거기서 응아! 그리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응아!
며칠 전까지 거기서 양이 잠을 자던 곳인데 말이 잠을 자고 거기서 짐승들의, 짐승들이 누워있고 짐승들에게 밥을 먹여주던 털이 북실북실한 짐승의 냄새가 나는 가장 형편없는 도시에 왔는데 가장 형편없는 마구간에 주님이 또 들어가시고 가장 더러운 그 구유에 우리 주님께서 누우신 거예요. 가장 밑바닥, 가장 천한 곳, 이곳에서 우리 주님께서 울음을 터뜨리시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다른 아이들은 태어나서 울 때, 아, 내 인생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 그러면서 울었겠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이 땅에 왔다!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지금까지 하늘에 있었는데 내가 드디어 이 땅에 왔다! 응애! 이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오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내려오셨는데 어린아이, 그 천하고 천하고 천한 그 밑바닥에 하늘의 아들께서 내려오신 것이죠. 그래서 생각만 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부끄럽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이런 곳에 오실 수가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마구간에 오심으로 마구간이 환하게 빛나고 주님이 이 형편없는 도시 베들레헴에 오심으로 베들레헴이 빛이 났습니다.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천사들이 나팔 불고 하늘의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박수를 치면서 우리 하나님이 드디어 이 땅에 내려가셨다. 지금까지 하늘을 통치하셨던, 하늘을 다스리셨던 하나님의 아들께서 드디어 이 세상에 내려가셨다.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박수를 치고 하늘에서 이 땅을 내려보면서 영광을 올려드리고 주님 이 땅에서 승리하십시오. 이 땅에서 이기십시오. 하늘에서 박수를 보내고 기대를 하는 그러한 탄생이 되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심으로 유다지파 입장에서도 회복이 된 거죠. 다윗이 베들레헴을 떠난 이후에 그 초라해진 베들레헴, 그곳에 만왕의 왕이 그곳에 다시 나신 거죠.
육신의 왕이 떠난 이후에 천년 만에 진짜 왕, 천하를 다스리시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이 베들레헴에 나심으로 베들레헴이 회복이 된 것이고 유다지파가 회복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외된 베들레헴, 지금 전 세계에 주목을 받고 전 세계 사람들이 베들레헴을 바라보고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베들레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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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날마다 나오고, 과거에는 베들레헴 떡집에 떡이 없었으나 이제는 참떡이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오심으로 베들레헴의 이름이 초라해지지 않고 그것이 가짜나 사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거기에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 태어나셔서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은 끝까지 유지할 수가 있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천한 곳에, 가장 낮은 곳에. 저는 소망을 해요. 우리 주님이 어떤 곳에 오시기를 원하실까? 주님이 탄생하시고 주님이 방문을 하신다고 하면 어느 곳에 가기를 원하실까? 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환영하는 곳에 가기를 좋아하죠. 그곳에 갔을 때 대접을 받고 그곳에 갔을 때 자기가 영광스러운 그런 위치에 서는 곳, 그곳에 가고 싶어 하죠. 직장으로 말하면 월급을 많이 주고 자기를 높은 자리에 올려주는 그러한 곳에 사람들이 가려고 하지요. 우리 주님은 그런 곳을 택하지 않으시고 어디가 가장 낙후되었느냐, 어디에 가장 생명의 떡이 필요하고 어디에서 가장 나를 필요로 하느냐, 어디에 이 죽음이 물러가고 생명이 살아나야 되느냐, 우리 주님은 이것을 보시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이 땅을 사시면서 가난하고 약하고 병들고 씨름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그들과 씨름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주께서 일하시면서 일생을 사셨다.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오시기를 원하십니다. 단순하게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셨다, 이것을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즐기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야 돼요. 우리 가슴 속에, 메마른 내 속에, 거북이 등처럼 갈라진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내 의식 속에, 내 사상 속에, 내 생활 속에 우리 주님이 오셔야 돼요. 주님이 오셔서 내 가슴을 적셔주시고 가난한 동네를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처럼 가난한 내 마음, 내 가정 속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나를 풍요롭게 하시고 부유하게 하시고, 낮아진 동네에 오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낮아진 내 위치를 주께서 다 아시니까 오셔서 나를 높여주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오셔서 내가 영혼이 약해졌던지, 영혼에 병이 들었던지, 내 육체가 약하던지, 내 생활에 어려움이 있던지, 내 꿈이 시들었던지, 이 속에 주님이 오셔야 돼요. 역사 속에 주님이 아니시고 지금도 오시는, 지금도 찾아오시는 그 주님이 정말 내 속에 오셔야 돼요. 내 속에 오셔서 내 영혼을 풍요롭게 하시고, 내 영혼을 살찌게 하시고, 내 육체를 강하게 하시고, 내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 일이 지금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 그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대접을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약하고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어하는 그곳에 오셔서 그곳을 회복하고 치료하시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주께서 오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님 이번 성탄절에 주님 저에게 오세요. 제 마음 깊이 주님이 찾아오십시오. 제 생활 속에 찾아오세요. 내 인생 속에 찾아오세요.
내 기도 속에 주님이 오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완전히 회복이 되어서 영적으로 충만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 살아서 역사하셔서 악한 영들이 물러가고 내 인생에 멋진 대로가 열리는 그런 성탄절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